안녕하세요, 김기사입니다. 오늘 영상은 폭스바겐 제타 오 세대 와이퍼 교체 영상입니다. 와이퍼는 네모난 클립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제타 와이퍼를 교체하려고 보니 와이퍼가 본네트에 걸려서 올라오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차량 키를 온 하신 후 다시 오프 해 주십시오. 다음 와이퍼 작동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러면 와이퍼가 올라옵니다. 와이퍼가 올라와 있으니 교체하기가 한결 수월해졌겠죠? 네모난 클립 타입의 버튼을 꾹 누른 후 위로 올려주시면 와이퍼가 분리됩니다. 교체하실 와이퍼를 위에서 끼워서 내려주시면 와이퍼 교체가 완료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폭스바겐 제타 오 세대 엠케이 파이브 와이퍼 교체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